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시편 백십칠 편입니다. 성경상 가장 짧은 장이에요. 같이 볼게요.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저를 칭송할지어다. 지금 전부 다 유월절과 관련된 찬양들이거든요. 백십삼 편, 백십사 편은 유월절 만찬 전에 부르는 찬양이고요. 백십오 편부터 백십팔 편까지는 만찬을 끝내고 나서 그리고 나서 찬양하는 내용들이에요. 유월절은 출애굽할 때, 애굽에서 나올 때 열 번째 재앙과 관련이 있었고, 어, 피를 바르면은, 문설주에 피를 바르면은 죽음이 넘어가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죽음을 면할 수 있었던 그런 절기였는데, 예수님의 죽으심, 그것과 굉장히 연관이 있어요. 그럼 예수님이 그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는 거, 그거는 뭐 이스라엘 사람들하고만 상관이 있는 거냐? 아니에요. 모든 나라들도 여호와 찬양해라. 너희 모든 백성아 저를 칭송할지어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그 구원 약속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너무 많아요. 이 크다라는 게 히브리어로 보면은 많다라는 뜻이고요. 진실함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이렇게 끝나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 민족, 예수 믿는 자들을 다 하나님께서 구원할 거라는 그런 약속의 찬양입니다. 제가 하나님께 서원했던 게 있었어요. 어, 하나님, 제가 성경 하루에 한 장이라도 꼭 읽고 잘게요. 못 읽고 자면은 제가 죽어도 뭐 하나님께 할 말이 없습니다라는 그런 서원을 했던 적이 있어요. <laughs> 근데, 어, 그 서원이 기억나서인지 너무 그 성경을 읽기 좀 어려웠던 날, 뭐, 뭐 핑계죠. 제가 게을러서 그런데 힘들고 막 하기 싫었던 날에는 자기 전에 이 시편 백십칠 편이라도 외우고 잤었거든요. 정말 많이 외웠던 찬양입니다. 그래서 여기 시편 백십육 편에서도 내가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을지라 그랬는데, 저도 이 백십칠 편을 통해서 제 서원을 많이 갚았었습니다. <laughs> 자, 다음에 백십팔 편 유월절 만찬이 끝난 다음에 하는 찬양인데요. 마지막 찬양이에요. 어, 굉장히 유명해요. 일단은 뭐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그 찬양도 굉장히 연상이 되고, 그 다음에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되었다. 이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케 하소서. 이거는 뭐냐면은, 어, 이것을 아람어로 짧게 말하면은 호산나예요. 그래서 여호와 이름으로 오시는 자가 복이 있으며, 이거 굉장히 좀 눈에 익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왜 사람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여호와 이름으로 오시는 자요 막 그렇게 찬양을 했었냐면은, 유월절 시즌이기 때문에 이 찬양이 계속 불려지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어, 찬양의 응답인 것처럼 예루살렘에 나귀 타고 입성을 하셨던 겁니다. 구원자로서. 자, 다음에 백십팔 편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